안녕하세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요, for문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for문 안에 또 다른 for문이 들어가는, 즉 중첩된 형태의 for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를 흔히 이중 for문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그냥 for문을 여러 번 중첩해서 쓰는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파일을 하나 생성해서 이중 for문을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챕터 07에서 오른쪽 New Class 선택해 주시고요. 우리가 파일 이름은 세 번째 파일로 이중 for문이라는 의미로 doubly for라고 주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메인은 생성된 상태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inish 버튼 누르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main이 method가 만들어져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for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코드를 하나 짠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별을 세 번 찍는 애를 제가 몇 번을 반복을 해볼 거냐면 5번을 반복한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별 3개 찍는 것이 5번 반복이 된다면 여러분들은 5번 반복하는 거를 for문으로 표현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5번을 직접 쓰는 것이 아니라 5번을 반복하겠다라는 의미로 for문을 쓸 수가 있는데요. 방법은 처음에는 뭐를 써주는 거죠? 초기값이죠. 그러면 5번을 반복할 변수 제가 i라고 하나를 선언을 할 거고요. 이 i는 1에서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i 값은 1에서 시작을 해서 i 값이 뭐가 될 때까지 도는 거죠? 5가 될 때까지 돌면 1, 2, 3, 4, 5 해서 5번을 반복하게 되는 거고요. i 값을 몇씩 증가하면서 1씩 증가하면서 돌겠다라고 하면 5번이 반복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코드를 짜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코드를 5번, 노가다로 5번을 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반복문을 이용해서 이 별 3개 찍는 코드를 5번 반복하겠다라고 해주실 수가 있고요. 이 코드 대신에 이렇게 써줘도 결과는 같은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하고 봤더니 별을 한 번씩 찍는 걸 몇 번이 반복되고 있죠? 세 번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별을 20번 찍는다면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20번을 반복해야 되고 50번이라면 50번을 반복을 해야 되는데, 아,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별 한 개씩 찍는 것도 반복문으로 표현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5번은 이 별을 총 5번 찍겠다라는 건데 이 안에서 별이 또 여러 번 반복이 되고 있죠. 그러면 이 별도 반복문으로 표현을 해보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에다가 요 별을 반복할 수 있는 반복문을 하나 넣어주도록 할 건데요. 예를 들어서 별을 20번 반복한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별을 반복할 수 있는 변수를 하나 더 선언하시는데 그 변수를 이번에는 j라고 선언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j는 1부터 j가 뭐가 될 때까지 20번 반복한다 그랬죠? 그러면 20이 될 때까지 j 값을 뭐한다? 뿔뿔한다. 이렇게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별을 20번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별 하나씩 찍는 거를 어떻게 해주겠다? 20번을 반복해주겠다라는 의미로 별 하나를 20번을 찍겠다라고 해주고 20번 찍고 날 때 별 줄바꿈 하지 않고 별을 20번 찍고 나서 줄바꿈은 마지막에 몇 번만 해주면 되죠? 한 번만 해주면 되죠. 우리가 println에요. 아무것도 안 쓰게 되면 그냥 단순히 줄바꿈 한 번이 되는데요. 큰 따옴표 안 써도 그냥 줄바꿈 한 번이 수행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별 20개씩 찍겠다는 거죠. 별을 20개를 찍는데 20개 별 찍는 걸 총 몇 번 반복하겠다? 다섯 번 반복하겠다. 20개 찍고 나서는 뭐 해주겠다? 줄바꿈 해주겠다. 라는 뜻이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돌려보면 별 20개씩이 다섯 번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아까 같이 이런 코드를 쓰고 싶다. 그럼 별 3개 찍는 걸 몇 번 반복하는 거예요? 총 다섯 번을 반복하는 거죠. 그러면 별 3개 찍는 걸 다섯 번 반복하겠다라고 해줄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아까와 같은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결국은 우리가 내부에 있는 반복문은 외부에 있는 횟수만큼 반복하게 되는데요. 그 말은 우리가 이 반복문은 총 3번을 돕니다. 총 3번을 돌죠. 총 3번을 도는데 3번 도는 걸 몇 번 반복하겠다? 다섯 번 반복하겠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러면 이 반복문은 총 몇 번을 돌게 돼요? 15번을 돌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서 별 10개씩 찍을 거야. 별을 <laughs> 어디다가 심을 쓰는 거죠? 별을 10개씩 찍을 거야. 총 3번을 이렇게 하면 별 10개씩 찍는 거를 3번을 반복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10개씩 찍는 거를 3번을 반복하게 되니까 총 몇 번을 돌게 돼요? 30번을 돌게 되는 거고요. 이거 돌려보게 되면 얘는 이렇게 반복이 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내부에 있는 반복문은요. 외부에 있는 횟수만큼 반복하게 된다. 10번을 총 3번 반복하겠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반복문이 정확히 어떤 원리로 도는지요. 지금부터 제가 하나씩 코드를 따라가면서 천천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3이라고 해보고요. 여기를 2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별을 두 번 찍는데 총 몇 번을 반복하겠다? 세 번을 반복하겠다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 결과가 총 2개씩 3번 찍는 거니까 6번을 반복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오는지 한 개씩 코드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에서 i라는 변수가 선언이 됩니다. 변수를 선언한다는 건 메모리 공간이 할당이 되는 거고요. i라는 변수는 메모리 공간이 할당되면서 1이라는 값으로 초기화가 되죠. 가장 첫 번째 실행되는 구문이고요. 그러면 i는 1로 초기화가 됩니다. 자, 두 번째 우리는 조건을 물어봐야 되는데 조건이 i가 3보다 작거나 같냐라는 조건을 물어보는 거예요. 1은 3보다 작거나 같죠? 그러면 우리가 명령문을 수행하는데 명령문이 지금 뭐가 있어요? 여기 안에 for문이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for문이 있어요. 그러면 for문 안에 for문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반복문이 끝나기 전까지는 절대로 i 뿔뿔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1번, 2번, 3번, 4번이에요. 그래서 조건이 만족하면 안에 있는 내부 for문을 실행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i 안에 있는 내부 for문 어떻게 실행되는지 한번 볼까요? j는 1이죠. 그럼 j는 1입니다. 그러면 1은 2보다 작거나 같죠? 참이죠? 들어옵니다. 못 찍죠? 별 찍습니다. 별 찍었죠? 그러면 j 뿔뿔하면 j는 뭐가 되죠? 2죠. 그러면 2는 2보다 작거나 같죠? 못 찍죠? 별 찍습니다. j 뿔뿔하면 j는 뭐죠? 3이죠. 3은 2보다 작거나 같다가 거짓이면 요 안에 있는 for문을 빠져나오게 되거든요. 빠져나왔더니 뭐 하래요? 줄바꿈하래요. 그럼 여기에서 줄바꿈을 하게 되면 드디어 요 3번 명령이 끝난 거거든요. 즉 i가 3보다 작거나 같아서 들어온 명령이 모두 다 수행이 되면 그제서야 i 뿔뿔에서 i 값은 뭘로 증가가 되는 걸까요? 2로 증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i 값이 2로 증가가 되면 여기에서 다시 조건을 물어보는 거죠. 2는 3보다 작거나 같아? 하고 물어보는데 3보다 작거나 같죠? 조건을 비교해서 조건이 참인 경우 들어오게 되면 이 안에 있는 반복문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 그러니까 리셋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j는 다시 뭐부터 시작합니까? 1부터 시작합니다. 1이죠. 그러면 j는 1인데 1은 뭐보다 작거나 같아요? 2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별 찍습니다. j 뿔뿔합니다. j가 2가 됩니다. 2는 2보다 작거나 같죠? 별 찍습니다. j 뿔뿔합니다. j가 3이 됩니다. 3은 2보다 작거나 같은 게 아니니까 빠져나갔더니 줄바꿈 되는 거죠. 그러면 i 뿔뿔하면 i가 3이 되는 거고 3은 3보다 작거나 같아서 들어오게 되면 j는 다시 어디서부터 시작한다? 처음부터 리셋. 1부터.
다시 두 번 찍고 줄바꿈하게 되는 거죠. 즉 안에 있는 반복문은요, 조건이 맞아서 들어올 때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는 마치 우리가 알고 있는 디지털 시계의 원리랑 거의 흡사합니다. 여러분들 디지털 시계를 보면 0시 0분에서 시작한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가 24시간제로 도는 디지털 시계라고 했을 때 일단 0시였을 때 분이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어떻게 움직이죠? 1분, 2분, 3분, 4분, 5분 이렇게 하다가 59분이 됩니다. 그러면 0시 59분이 되면 59분이 끝나게 되면 이제 시간이 뭘로 바뀌죠? 1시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1시 되게 되면 얘는 처음부터 리셋이 되죠. 1시 해서 0분에서 리셋을 하게 됩니다. 그쵸? 0분에서 이렇게 리셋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분이 부지런히 움직이는 거죠. 1분, 2분, 3분, 4분, 5분, 6분, 7분 이렇게 부지런히 움직이다가 59분이 되면 다시 뭐가 된다? 2시가 되면서 얘는 다시 뭘로 리셋이 돼요? 얘는 다시 00으로 리셋이 되는 거죠. 즉 분이 0에서부터 59까지 부지런히 움직여야지 시간은 1씩 증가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를 이중for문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은 0시부터 23시까지 움직이는 겁니다. 얘를 뭐를 말하는 거야? 시야. 그러면 얘가 시간이 이렇게 변할 때요. 분은요, 어떻게 변하면 되냐면 분은 0분부터 몇 분까지 변하면 되죠? 59분까지 변하면 돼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0시 0분, 1분, 2분, 3분, 4분, 59분 해서 뿔뿔하면 1시, 0분, 1분, 2분, 3분, 59분 해서 2시 하면 0분부터 59분까지 늘고 최종적으로 23시가 들어오게 되면 0분부터 59분이 되면 이제 24시간제의 시간 표현이 끝나게 되는 거죠. 한번 출력해 볼까요? 제가 포맷에 맞춰 출력하려고 print F를 한번 이용을 해볼 거고요. 여기에서 %EDC, ED라는 건 두 자리 공간을 확보해서 출력을 해주겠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0시와 11시와 뭐 24시 이런 애들의 자릿수를 맞추기 위해서 ED라고 해보고요. 분은 %2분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도 자리를 두 자리를 맞춰서 이렇게 표현을 해볼 거고요. ED분 이렇게 해야 되죠. 자, 이렇게 되면 줄바꿈 해볼게요. 줄바꿈해서 보여주도록 할 건데 우리가 처음에는 I시고요. 그리고 분은요, J죠. J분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이거를 printf를 이용해서 포맷에 맞게 출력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요. 어때요? 여기에서 처음부터 볼까요? 0시, 여기 제가 두 자리 확보한다는 게 이거예요. 두 자리에서 한 자리만 출력했을 때 빈 공간 하나는 비워두는 거죠. 0시 0분 1분 4분 5분 이렇게 하다가 빈 공간은 비워두다가 1시 0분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면 2시에서 0분에서 이렇게 가다가요. 마지막에는 두 자리 공간을 다 사용하게 되죠. 그러면 그냥 두 자리 공간에 이렇게 맞춰서 출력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이 for문은 총 60번씩 24번을 도는 반복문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억해 두셔야 되는 건 내부에 있는 반복문은 외부에 있는 횟수만큼 반복을 한다는 건데요. 이거 나온 김에 하나만 더 해보고 갈까요? 여기에서 우리가 시간이 나올 때요. 이렇게 시간이 나왔는데 여기 빈 공간에 제가 0시 0분 이렇게 안 하고 00시 00분, 그러니까 만약에 빈 공간이 생기면 0으로 채워주고 싶어요. 그랬을 때 02D 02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02D 02분 해서 돌려보면요. 이와 같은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laughs> 빨리 안 나오네요. 나와라 슝. 자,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빈 공간이 됐을 때 0시 0분 1분 2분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빈 공간이 있으면 0으로 채우고요. 없으면 그냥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같은 경우는 빈 공간 없죠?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출력하는 포맷까지 함께 봐보도록 했는데요. 오늘 중요한 건 반복문 안에 반복문이 들어갔을 경우 안에 있는 반복문은 바깥에 있는 횟수만큼 반복한다 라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이 이중 for문을 이용해서 조금 응용하는 문제, 실습 문제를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